유시민 대표 지금 최근에 뉴스 보고 계십니까?
예.
한나라당이 그 쇄신위원회를 이제 새로 영입을 해서 뭐 전에 그 안철수 교수의 멘토로 알려졌던 김종인 전 수석까지 뭐 이렇게 영입을 했는데 그분들이 뭐 많은 현역 물갈이를 지금 외치고 있고 또 친이계 수장들을 좀 바꿔야 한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어떻게 보십니까?
근데 비대위 위원들 개개인의 어떤 문제보다도요. 이 한나라당 비대위는 저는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나라당은 별로 비상상황도 아니었거든요. 그냥 보궐선거 다 이기고 서울시 한 군데만 졌어요. 근데 뭐가 그렇게 비상이어서 비대위라는 걸 만들어서 전권을 박근혜 위원장에게 다 줬어요. 사실상. 근데 이거는 한나라당이 만약 위기라면 저는 이 처방은 참 재밌는 처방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가 오늘 입고 있는 속옷이 더러우면 새로운 속옷을 입어야지 왜 어제 벗어놨던 걸 다시 입냐고요. 그러니까 박근혜 체제라는 것은 2004년도부터 2006년도까지 있었던 체제 아닙니까? 이제 그때보다 더 강력한 권한을 줘서 박근혜 대표한테 다 맡겼어요, 지금. 맡겨놓고는 이제 위원들 가지고 시비를 걸어서 소위 친이계 친박계 뭐 싸움이 나고 이런다는데 비상식적인 겁니다. 하나의 정당이 보궐선거 한 군데 졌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당의 모든 당헌상의 기관을 다 정지시키고 비상대책이라는 걸 만들어서 당원도 아닌 사람을 데려다가 갑자기 정권을 쥐어준 위원을 줘서 여기서 무슨 당헌을 바꾸고 강령 바꾸고 공천 룰을 새로 만들겠다는 거는 저는 무슨 이런 게 다 있나 싶어요. 보면서 좀 희한하다 이것은.